라마단 기간 동안 모로코의 밤은 낮보다 더 활기차다. 오늘은 네일 아트를 받으러 저녁 여덟 시가 넘어서 밖에 나왔다. 단식 후 첫 식사를 마치고 기도 후 예약이 가능해서 이 시간에 나왔다. 내가 호주에 살 땐 오후 네, 다섯 시만 되어도 상점들이 모두 문 닫고 썰렁한 분위기였는데 모로코는 밤늦게까지 운영하는 곳들이 많아서 진짜 좋다. 여기는 젊은 모로코 언니가 운영하는 일 인 샵이다. 네일은 정말 오랜만에 받아보는 거라 신이 났다. 그런데 한국이랑 젤 네일을 바르는 방식이 조금 다른 것 같다. 기본 손톱 정리하고 베이스 바르고 폴리시 젤 올리고 손톱을 간 다음에 매니큐어를 바르고 top coat를 바른다. 이 방식으로는 처음 받아본다. 결과는 반짝반짝하고 아주 예쁘다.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고 비용은 삼십오 달러. 온 김에 스킨케어 관리도 받았다. 스팀으로 모공 열어주고 피지 빼주고 각질 제거하고 모공 닫아주는 팩을 올려준다. 아니 그런데 타올로 머리도 안 감싸주고 도구 사용 없이 맨손으로 펴발라준다. 비용은 십오 달러. 아마 여기가 시골의 작은 샵이라서 그런 거겠지? 밤늦게까지 손님들로 북적인다. 집에 돌아가는 시간 밤 열두 시. 네일은 섬세함이 약간 아쉽긴 하다. 피부가 띵띵 부었다. 내일 되면 괜찮아지겠지. 역시 뷰티는 K-뷰티가 짱인 것 같다.